자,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는 적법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적법성에서 위법과 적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적법성에서 강행규정과 임의규정, 또 강행규정은 효력규정과 단속규정. 효력규정을 위반하면은 우리가 공법상으로는 처벌을 받지만 사법상으로는 무효가 되는 것이고, 단속규정을 위반하면은 공법상으로 처벌을 받지만 사법상으로는 유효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자, 지금 그걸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적법성은 확정성, 가능성, 적법성, 사회적 타당성인데 이 중에서 적법성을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적법성은 강행규정과 임의규정으로 나누고요. 강행규정은 주로 물권법이고요. 임의규정은 주로 채권법에 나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강행규정은 우리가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 질서와 관계가 있는 규정이고요. 임의규정은 관계가 없는 규정이단 말이죠. 법상으로는 그렇다 이 말이죠. 어렵죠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되고, 강행규정이라는 것은 뭐다? 그것은 법의 규정을 당사자가 임의대로 변경할 수 없다 이 말이고요. 임의규정은 법의 규정과 당사자가 다른 내용에 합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라 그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이 강행규정은 효력규정과 단속규정으로 나뉘는 거예요. 그러면 효력규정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그럼 효력규정을 위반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법을 위반했으니까 처벌을 받아야 되죠. 그럼 국가기관이 처벌하죠. 국가와 개인 간의 상하관계를 공법관계라고 그랬죠. 그래서 공법상으로는 뭐다? 형사처벌을 받죠. 개인과 개인 간의 1대1의 관계를 무슨 관계라고 했죠? 사법관계라고 했죠. 이런 사법관계에서는 뭐가 된다? 그것은 유효가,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법적으로도 무효고 형법적으로는 형사처벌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여기요. 단속규정은 뭐죠? 단속규정. 단속규정을 위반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공법적으로도 당연히 뭐죠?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죠. 그런데 사법적으로는요, 유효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큰 차이죠. 그러니까 단속이든 단속 규정이든 효력 규정 관계없이 뭐죠? 법을 위반하면 다 둘 다 공법적으로는 처벌을 받지만 형사처벌을요, 사법적으로는 유효이냐 무효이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어느 것이 효력 규정이고 어느 것이 단속 규정인가 그것만 이제 암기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대법원 판례가 강행규정, 강행규정을 얘기할 때는 효력 규정을 강행규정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강행규정을 위반하면 무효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효력 규정에 위반되어 무효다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요, 변호사법 위반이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변호사 아닌 자가 자기가 소송을 수행하고 승소하게 되면은 승소하게 되면 소송물의 가액을 나누기로 하는 경우, 의사가 아닌 사람이 의사하고 같이 합작으로 병원을 설립하는 거 이런 건 안 된다 이 말이죠. 의료법 위반이죠. 우리가 허가란 말이 나오죠. 허가, 주무관청의 허가, 토지거래 허가, 허가란 말이 나오면 그것은 효력 규정이에요. 허가가 없으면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현재의 고율의 이자, 지금은 이자가 뭐죠? 연 20%죠. 25%를 받았다 이 말이죠. 초과한 5%는 무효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요, 초과 중개수수료, 중개수수료가 100만 원인데 150만 원 받았다. 초과한 50만 원은 무효가 되고요. 이 두 가지는 뭐한다? 반환을 청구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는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무등록 중개업자의 중개수수료죠. 무등록 중개업자의 중개수수료 약정은 그것은 효력규정으로 무효인데요. 단 한 번만 했다, 한 번. 그러면 우리가요, 업으로 해야 되잖아요. 무등록 중개업을 중개업이니까 중개업자니까 업으로 해야 되는데 업은 계속적 반복적이죠. 그런데 일회성 단 한 번으로 했다. 우리가 보면 시골에 보면 마을의 이장님들 같은 거 보면은 토지가 나오면 마을에 토지가 나오면 그 이장님한테 맡긴단 말이죠. 그러면 이장이 또 중개업자한테 맡기고 중개업자로부터 이장이 또 수수료 몇 푼을 받거든요. 이것이 단 한 번이나 두 번이나 이렇게 일회성으로 끝나면은 그것은 무등록 중개업자가 아닌 것이죠. 그런데 뭐 보면은요, 마을의 이장 같은 경우는 뭐 양평이라든가 가평이라든가 보면 그 마을의 이장이 뭐 수시로요, 중개업자나 마찬가지죠. 이런 경우는 무등록 중개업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투자 수익 보장약정이죠. 투자 수익 보장약정이라는 것은 예전에는 구증권거래법이죠. 지금은요, 지금은 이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로 바뀌었는데요. 구증권거래법상 투자 수익 보장약정은 무효다 이렇게. 그 다음에 퇴직금이죠. 퇴직금은 언제 받죠? 퇴직해야 받는데 퇴직하기 전에 미리서 포기하기로 하는 건 그건 안 돼요. 퇴직 후에 포기하는 건 돼요. 퇴직 후에 포기하는 건 유효해요. 미리 포기하는 것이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자, 명의상 약정, 실명법 제4조, 그 다음에 허가죠, 허가. 허가 규정 무조건 다 무효라고 그랬죠. 명의대여. 그것은 약사면허증을 빌려주는 거 이런 것들은 다 무효가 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단속 규정이죠. 단속 규정은 뭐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게 중간생략 등기. 중간생략 등기를 뭐라고 한다? 미등기 전매다. 이렇게 얘기해요. 미등기 전매. 알겠죠? 그 다음에 무허가죠. 무허가, 허가, 무허가, 무허가 음식점, 무허가 숙박업. 우리 시험에 뭐라 나왔죠? 무허가 호텔에 투숙 계약하는 거. 똑같은 말이죠. 이런 것은 단속 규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허가, 무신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 다음에 국민주택 전매행위 제한이죠. 그 다음에 여기요. 직접거래, 공인중개사가 뭐죠? 중개의뢰라고 직접거래를 하죠. 직접거래 금지 규정. 이것도 무효가 되는 거예요. 뭐죠? 뭐죠? 그 위반되면 유효인 거예요. 유효. 알겠죠? 단속 규정으로서. 그 다음에 일임매매 약정이 있는데 그건 구증권거래법에 있는 것이고 중요하진 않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간생략 등기하고 직접거래 금지가 지금 두 번 이상 나왔고요. 여기 지금 무허가 호텔에 대한 숙박. 이것도 지금 한 두 번 정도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잘 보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단속 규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중간생략 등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미등기 전매다. 이것은 단속 규정이다. 유효이다. 이것은 효력 규정이 아니다. 보통 시험에 나오면 효력 규정이 아닌 것은 이렇게 시험에 나온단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중간생략 등기라든가 무허가 숙박업이라든가 직접거래 금지 규정이라든가 이것이 이제 정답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요, 단속 규정에서 1번, 2번, 4번을 정확하게 먼저 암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어느 것이 효력 규정이고 어느 것이 단속 규정인가 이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된다 이 말이죠.